이 차선에서 하천을 이십이 미터 넘어가면 있는 땅입니다. 여기 현재 하천 넘어가는 돌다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청정계곡, 사계절 마르지 않는 청정계곡이 붙어 있습니다. 돌다리 넘어가면 여기 계단이 이렇게 있고요. 한 요쯤에 작은 암자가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건축 가능한 도로를 만드시려면 이 차선에서 여기 하천 넘어가고 이쪽으로 정상 부분 능선까지 도로가 개설이 가능한 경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도로를 쭉 내시면 되는데, 이 하천 넘어가는 공사비 이십이 미터 공사비는 대략 이백육십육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겠고요. 그거 넘어서 우측 정상 부분까지 도로 내는 비용은 사천팔백이십팔만 원에서 칠천이백사십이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낙찰 보셔야 되는데 일억 낙찰가 제한 드립니다. 저 일억 낙찰가는 공시가의 절반 되는 싼 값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역평수 공개 안 된 것이 좋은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 정도 지역평수 맞는 물건 찾고 영상만으로서 분석한 내용 카톡으로 보기 편하시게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래요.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고 여러분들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그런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니에요. 전화하지 마시고요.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일절 금지입니다. 문자도 하지 마세요. 물건 직접 찾아보셨나요? 직접 찾아보셨어요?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잖아요. 오천 예산 이억 낙찰, 일억 예산 팔억 낙찰, 이억 예산 십오억대 감정가 기준으로 낙찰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죠? 나는 그렇게 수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으려고 경매, 공매 하시면서 그런 정보 저는 공짜로 드리지 않아요. 임야 대한민국 최다 영상 압도적인 숫자 올라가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천 건너갈 때 요거, 요 구조물 설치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런 전문적인 토목 활용에 대한 설명드리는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임야 영상 준비하는 거 시간 많이 걸립니다. 어려워요. 그런 영상 공짜로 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저는 드리지 않아요. 왜 그렇게 안 드리게 됐냐면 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처음부터 보신 분들 다 증인이죠. 처음엔 다 드렸죠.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인기 동영상 다 그친 건데 천육백칠십구만 원짜리가 낙찰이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됐잖아요. 이 사건을 계기로 설명을 너무 잘 드려도 낙찰가가 너무 치솟는 문제 때문에 부득이하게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낙찰 확정되고 나면 주소 다 공개됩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시점 기준으로 사십 일 전후되는데 제목 앞에 낙찰, 취하, 취소, 기각, 정지, 연기되지 않은 물건은 다 입찰 보실 수 있는 물건들이에요. 경남 사천, 고양시, 이천, 홍성, 경, 경주, 예산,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수배양장 전문 개설 분양 낙찰 컨설팅 해드려요. 선산용 찾으시는 분, 물건이 주제별로 묶여 있습니다. 수백만 평 땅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설계 사무실보다 더 탁월한 실력을 바탕으로 방송하는 거예요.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국내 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육 차 산업 얘기하고 있고요. 수치 복지 바우처 쿠폰 입법 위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가려고 하는 새로운 길입니다. 새로운 길은 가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역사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감시하는 신문사예요. 특히 국회의원들 점수에서 투표정보 제공하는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돌아가는 정보 빠르게 정확한 정보 가지고 있고요. 땅 낙찰받고 무엇을 할지 제대로 컨설팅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린 친환경 일자리 사업으로 임수나 숲야영장 가맹점 모집합니다. 캠핑교에 가맹점 모집해요. 숲 낙찰받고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도시에서 기후환경 카페 하실 분 모집합니다. 오늘 물건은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그래서 인구 감소 지역이라 산지 전용 허가 이십오 도에서 오 도 추가 삼십 도까지 허가가 나오고 임목 백오십이, 백팔십까지, 표고 오십이, 육십까지 허가가 나오는 인구 감소 지역 산지 전용 허가 완화되는 지역입니다. 여기서 하실 수 있는 사업으로 숲 가꾼 후에 나무 하나하나 분양하는 사업 제안드려요. 이렇게 반영구적으로 영구적이죠. 알루미늄으로 나무 분양받은 분 이름, 명패, 편말 만들어 놓으면 영구적으로 인지가 되는 거죠. 아이가 태어날 때 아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나무를 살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분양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숲을 가꾸고 활용하는 다양한 용도 컨설팅 해드립니다. 이 땅 어떻게 활용할지 설명드립니다. 해당 물건은 남향입니다. 이렇게 물을 바라다보는 남향 땅입니다. 방향을 잘 맞추면 부자터가 되겠습니다. 이쪽 동남향으로 좌향을 맞추면 부자터가 되겠고, 도로는 일단 이십이 미터 하천을 넘어오고 거기서 여기까지 도로를 내고 옆으로 이렇게 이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 도로 하천 넘어오는 공사하는 방법은 이렇게 흉관 묶고 위에 시멘트 덮어서 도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이런 거 심고 위에 차단이게 포장해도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또 기성품입니다. 이런 거 그냥 사다가 하면 돼요.
네, 땅의 생긴 모양 대략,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리로 이십이 미터 건너가시고요. 비용은 이백육십육에서 사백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그렇게 도로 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도로 내는데 비용 사천팔백이십팔만 원에서 칠천이백사십이만 원 정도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도로 내고 옆으로 길을 이렇게 내서 쓰면 되겠습니다. 요리 이십이 미터 도로 내서 넘어오고 이렇게 도로 내고 이런 식으로 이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향은 정남향입니다. 이십이 미터 도로 내서 넘어오고 이렇게 도로 내고 이렇게 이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향은 정남향이고 이십이 미터 도로 내서 넘어오고 이렇게 넘어오고 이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향은 정남향이에요. 사천 넘어오고 도로 내서 쓰면 되겠습니다. 생활편의시설 이쪽에 다 있습니다. 여기 중학교도 있어요. 청정계곡, 사계절 마르지 않는 청정계곡 붙어 있고요. 그 넘어가는 현재 돌다리가 있는데 그 돌다리 넘어가는 구조물을 예, 이렇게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거나 이런 거 묶거나 해서 다 들어갈 수 있게 만드신 후에 이제 이 돌다리 그리고 이쪽으로 도로경사가 나옵니다. 도로 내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지 이 푸른 색깔 이거 다 소나무입니다. 여기 돌다리 그거 이십이 미터 폭 정도 됨, 이십이 미터 길이 정도 됩니다. 그거 넘어가고 이렇게 올라가게 도로 내시면 되고, 현재 돌다리 넘어가면 여기 계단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 작은 암자가 있어요. 거기까지 올라가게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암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돌다리 건너가고 여기 계단 있죠? 여기 작은 암자 있습니다. 돌다리 건너가는 구조물 설치해서 차 들어가게 하고 도로는 이쪽으로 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암자 올라가는 전체 계단이 있는데 넘어가고 도로는 이쪽으로 이렇게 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 하천 넘어오는 돌다리 넘어오면 여기는 시멘트 도, 계단 이렇게 구조물을 해서 올라가게 돼 있고 올라가면 암자가 있습니다. 그거는 포함 아니고요. 청정 계곡 사계절 흐르는 물입니다. 암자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암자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예, 암자 올라가는 계단. 예, 요거는 포함 아닙니다. 암자는 포함 아니에요. 땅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십이 미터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도로 내고 이렇게 도로 내서 쓰시면 되겠고 현재 돌다리 넘어가면 계단 있고 여기 암자가 조그만 게 있는데 그거는 포함되지 않은 물건입니다. 그거는 제외예요. 이런 데는 다 펜션입니다. 자연조건은 좋은 곳이에요. 청정 자연조건 좋은 곳입니다. 도로 그렇게 개설해서 건축 가능한 도로 되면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 가로 오백칠십칠 미터, 세로 삼백삼십칠 미터입니다. 공시가는 일억 오천구십구만 천사백 원이에요. 감정 비슷하게 됐습니다. 제가 감정하는 거와. 시가는 이억대에서 오십육억대인데 한 최저 칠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가 칠억 이상 하는 땅으로. 평균 경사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예, 아주 센 산입니다. 삼십 도 이상 팔십사 점 이, 대부분 진한 색깔 다죠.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십일 점 팔, 개발허가 이십오 도 기준으로 나오는데 인구 감소 지역이라 오 도 추가로 해서 삼십 도까지 개발허가가 나오는데 십오 점 팔 퍼센트 개발 가능하고요. 임목은 백오십에 삼십 추가입니다. 백팔십까지 임목허가 나옵니다. 여기 이 청정 계곡 하천 넘어가서 암자 올라가는 돌다리 이렇게 있는데 그리로 올라가지 말고요.
하천 넘어가는 돌다리 구조물 설치해서 도로 만드시고 이쪽으로 도로를 내시면 됩니다. 그 부분이 오십사에서 백삼십사까지 삼백구십구 미터 거리에 이십 점 공오니까 저건 차 올라가는데 문제 없어요. 그렇게 도로 내주시고 옆으로 이렇게 내서 쓰면 됩니다. 이 능선 도로는 삼십육 점 일이에요. 오백팔십칠 미터의 거리에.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사십이, 강수량 천삼백에서 천사백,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조금 더웁니다. 상수도 들어오고요. 조명은 삼십 미터 관정 필요합니다. 여기는 도시 안에 있는 물건지예요. 평균 온도 십이에서 십삼 도입니다. 십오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이사절 양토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땅의 두께 건조하고요. 땅의 단단한 정도를 말하는 견밀도는 백을 기준으로 오십 연입니다. 숲은 심활 혼혈임이에요. 삼십, 아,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 된 숲이니까 소나무 대족송입니다. 다 중경목 이상이에요. 삼십삼 천칠백칠십이억 가능하겠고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오십구억, 심활 혼혈임 백이십삼억, 그래서 숲의 가치 삼천구백오십사억 원 가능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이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지금은 십오 년 지났죠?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랐고요. 그것도 구하기 쉽지 않아요. 조경은 법정 의무입니다. 교목 한 그루 심어야, 아, 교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심어야 돼요. 일산의 자이아파트 소나무 오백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분양가 자율화 후에 어, 차별 포인트가 없잖아요. 그래서 브랜드 아파트 조경 담당 임원을 두고 분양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으로 관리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소나무 지름 사십 센티미터 찌들목 이천에서 삼천인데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랐고요. 느티나무는 지름 일 미터면 오천만 원인데 소나무는 지름 일 미터면은 십억 넘어갑니다.
롯데캐슬 들어가는 정문 입구 옆에 십억 전후하는 소나무 네 그루 심어놨습니다. 그 옆에 일억 넘어가는 소나무고, 요 아래 수피 모양 요게 찌들목이고 색깔 보시고요. 위로 올라가면 요렇게 붉은 빛을 띠죠. 그런데 아래서부터 이렇게 붉은 빛을 띠고 거북 등짝처럼 갈라지기 시작하면 요건 오십억 넘어가요. 지름 일 미터 넘는 안성에서 찍은 소나무입니다. 수십억짜리입니다. 소나무. 요거는 백억 넘어가는 소나무입니다. 완전하게 거북 등짝처럼 갈라지고 붉은 빛이죠. 한라산 영실숲 천 미터 고도, 고도에서 찍은 거예요. 여기 소나무 삼천칠백칠십이억, 솔잎 오십구억 가능합니다. 땅 가장 낮은 부분, 여기 요 하천 건너오는 돌다리 있는 거기가 오십사 미터입니다. 거기서 육십삼 미터까지 땅 길이는 백십일 미터예요. 남쪽입니다. 이렇게 땅 길이 삼백십, 동쪽 여기는 백삼십사 똑같아요. 구십사 미터입니다. 남서쪽 그리고 서쪽 땅 길이 사백육십이에요. 북쪽 능선 땅 길이 오백팔십칠입니다. 전체 땅의 둘레 천오백육십이 미터입니다. 도로 여기 하천 건너오는 돌다리 있는 부분에 구조물 설치하셔서 도로내, 도로에서 올라오시고 도로에서 하천 건너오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도로 내시면 됩니다. 그것이 요리로 들어오고 이렇게 도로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엔 이어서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에서 도로 허가받아서 내면 숲 야영장 가능하겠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자연인 생활하시면서 숲 깎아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하시면 그 나무값으로만 대략 백이십삼억 가능하겠고요. 소나무 조경수 별도입니다. 따로 그거는 소나무 조경수는 따로, 솔잎 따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하는 거 백이십삼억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그 나무를 분양을 하면 그분이 뭐 다용도로 쓸 수 있겠죠. 소목장을 하실 수도 있고, 그거는 그분 자유니까 그냥 하시고 이렇게 숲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연과 함께 잘 살기 사업 림순화 가맹점 모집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최소한의 활용을 하고 살자 제 철학적인 가치를 표현한 단어이고요. 숲야영장, 캠핑교회, 도시에서 기후환경 카페 관심 있는 분들 문자 주십시오. 네, 남양입니다. 일억 낙찰까지 제안드려요. 청정계곡 붙어 있습니다. 상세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